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린이과학관 선생님 이신숙입니다. 요즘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아졌지요? 집안에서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가족 과학놀이 시간이에요. 오늘은 집에서 알록달록 색깔국수 만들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선생님을 도와줄 친구를 한 명 초대했어요. 자, 우리 친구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장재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친구 오늘 선생님 잘 도와줄 수 있죠?
네.
네, 자, 그럼 시작해 볼 건데요.
네.
친구는 국수 좋아해요?
그냥 한두 번 먹어보고 조금 좋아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런 색깔 국수는 어때요?
되게 맛있겠다.
맛있겠죠?
네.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그쵸? 자, 이거 선생님이 사왔을까요?
네. 사온 것 같은데요?
아니죠. 선생님이 과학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이 이거를 집에서 만들었어요.
아, 어떻게 만들었어?
오늘 어떻게 만드는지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이걸 하려면 먼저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자, 집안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용액들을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고 그 성질을 알면 이런 색깔 국수를 만들 수 있는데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과학자들은 이런 용액의 성질을 말할 때 좀 더 과학적인 말을 쓰는데, 혹시 친구 엄마가 집에서 쓰는 중성세제라는 말이나 아니면 산성비가 내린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산성비가 내린다라는 말은 조금 들어봤고요.
네.
그 첫 번째 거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이게 세제라고만 하니까 잘 모르는데 우리가 집에서 중성세제나 산성비 이런 때 쓰는 산성, 중성 이런 것들이 용액을 이렇게 팀으로 나눌 수 있는, 구분할 수 있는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그런 성질을 이용하면 오늘 우리가 색깔 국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아하.
자, 그럼 이 성질을, 산성, 중성 이런 성질을 알아보기 위해서 바로 필요한 게 지시약이라는 거예요.
네.
지시약?
지약?
들어본 적 있어요? 여기서 잠깐. 자, 선생님이 지시약이라는 말을 했는데요. 지시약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용액의 성질을 알려주는 약품을 말해요.
학교에서 쓰는 이 리트머스 시험지라는 게 있는데요. 이 리트머스 시험지를 이용해서 색깔이 변하는 걸 보고 용액의 성질을 알 수도 있고요. 다른 약품들도 쓰기도 하지만 우리는 집에서 구할 수 있는 자주색 양배추를 이용해서 오늘 천연 지시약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색 양배추다.
본 적 있어요?
네.
언제 봤어요?
탕수육 먹을 때 소스에 찍어 먹었었어요.
맞아요. 탕수육 먹을 때 이 자주색 양배추가 들어가요.
거기로. 네, 맞아요.
그런데 샐러드에도 들어가고 바로 우리 집에서 많이 먹는 이 자주색 양배추가 바로 천연 지시약이 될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이 양배추를 이용해서 천연 지시약을 만들어 볼 건데요.
아, 그렇구나. 네.
먼저 이 양배추 속에 있는 색소를 우리가 먼저 좀 뽑아내야 돼요. 색소라는 말은 알아요?
네.
색깔을 내는 알갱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자주색 양배추가 자주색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색깔 알갱이를 색소라고 합니다.
색소라고 하는가.
자, 그러면 이걸 한번 우리 뽑아볼까요? 이렇게 잘 자른 자주색 양배추를 냄비에다 넣고요.
네.
그 다음에 물을 양배추가 잘 잠기도록 물을 부어줘요. 여기서 잠깐. 자, 천연지시약이라고 했는데요. 천연지시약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식물의 색소를 이용하는 건데요. 붉은색, 푸른색, 검정색을 나타내고 있는 식물의 색소인 안토시아닌 색소를 이용해서 용액의 성질을 알아볼 수 있어요. 안토시아닌은 용액에 따라서 그 구조가 바뀌면서 다른 색깔을 내기 때문에 용액의 성질을 알려주는 지시약이 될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용액별로 스포이드를 준비해서 우리가 용액 검사할 준비를 했고요. 지금 양배추 용액을 보면 이렇게 끓고 있어요.
되게 많이 끓고 있어요.
네, 끓고 있는데요. 이 끓고 있는 양배추 용액을 보면 양배추가 색깔이 조금 연해졌죠.
조금 더 연해진 것 같네요. 여기 있는 거랑.
자, 조금만 더 해볼게요. 이제 물이 많이 진해진 것 같아요.
어우.
자, 이제 한번 우리가 걸러볼까요? 자, 볼게요.
오, 물이 보라색인 게 되게 신기해요.
보라색이죠? 자, 이렇게 보라색 물을 잘 걸러내면, 양배추를 걸러내면, 이렇게 양배추는 색깔이 많이 연해졌죠?
연해진 것 같네요.
자, 이제 우리가 이 양배추 즙을 가지고 실험을 해볼 건데요.
네.
좀 식혀서 꿀을 먼저 여기다가 5방울씩 한번 넣어줘 볼래요?
제가 덜어볼게요. 네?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다섯 방울.
조금 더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스포이된 눈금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이렇게 꼭 지켜야 되는 거 아니니까 원하는 바닥에 깔릴 정도로 넣어주세요.
그냥 조금씩만. 비눗물
비눗물도 넣어주고요. 이거는 사이다 기포가 많네요. 그쵸?
조금 더 넣을까요?
네, 조금 더 넣어주세요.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자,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는 엄마가 집에서 과일 닦을 때도 쓰고요.
네.
청소할 때도 쓰고 그러는 거예요.
자, 네.
그리고 요거는 식소다 용액이라고 되어 있는데 베이킹소다하고 성분은 같아요. 그런데 요거는 빵을 반죽할 때 부풀리거나 이럴 때 쓰는 거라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용액이에요.
아, 이거는 먹을 수 없고 이거는 먹을 수 있고의 차이가 있구나.
그쵸. 요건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요.
이제 마지막 하나.
이거는 주방 세제. 조금 약간 점성이 있죠?
그냥 슬라임 같아요.
슬라임 같아요. 네.
슬라임보다는 말랑말랑하다.
말랑말랑하고요. 자, 요거 흘리니까 여기다 놓을게요. 자, 친구는 요 물약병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 여기서 넣고요. 자, 요거를 지금 무슨 색이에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이 됐죠? 자, 이 자주색 양배추 용액을 여기 아까 덜어놓은 우리가 검사하고 싶은 용액 위에다가 떨어뜨려 보세요.
네. 한 방울 정도만요. 엄마야.
괜찮아요. 자, 지금
색깔이 핑크색으로 변했어요.
레몬 주스는 색깔이 붉은색이 됐죠?
핑크색이 됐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 파란색에다가 보라색은
여기 떨어뜨려 볼까요? 조금 더 떨어뜨려 볼까요? 자, 우리 색깔이 잘 안 보이니까 하얀색 종이를 밑에 깔아 볼까요?
이거는 다음 거에 떨어뜨려 볼게요.
네. 됐어요.
이것도 핑크색이 됐는데요.
식초도 핑크색이 됐네요.
그런데 레몬 주스보다 더 진한 핑크가 됐네요.
그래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비눗물.
비눗물이네요. 비눗물은 무슨 색으로 변할까요?
초록색이 됐어요.
초록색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기포가 있는 사이다는?
사이다가 제일 궁금한데요.
사이다 궁금해요?
보라색 그대로 나타나네.
조금 더 붉어졌죠? 자, 비교를 해보면 요 자주색 양배추약보다 조금 더 붉은기가 돌죠.
연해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베이킹소다 수네요.
다음 거 베이킹소다.
이것도 파란색이네요.
청색이 됐네요.
네. 그 다음에는 식소다 용액이네요.
식소다 용액은 이것도 똑같은데 또 파란색 기운이 도네요.
이것도 파란색 됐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물이네요.
물?
물은?
물은 보라색 그대로일 것 같아요.
보라색 그대로네요.
그러면 이 다음 거 해볼까요?
요게 주방세제예요.
주방 세제네요.
네, 주방세제.
슬라임 같았던 녀석.
네. 이것도 보라색이네요.
이것도 보라색이네요.
자, 이렇게 크게 색깔을 보면은요, 좀 더 붉은색이 나는 게 있고 푸른색이 나는 게 있고 색깔이 변하지 않은 게 있죠.
네.
그런 거에 따라서 성질을 붉은색으로 변한 것들을 우리가 산성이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변하지 않는 거는 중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리고 푸른빛으로 변한 것들을 염기성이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산성, 중성, 염기성 이렇게 세 가지로 용액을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팀으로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네.
중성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레몬 주스는 핑크색으로 변했어요.
주스는 변했으니까 요거는 여기 놔두고 요 용액들만 한번 팀으로 모아 봅시다.
네.
자, 레몬 주스는 산성,
그 다음에 식초도 산성.
여기는 식초도 산성, 그 다음에 여기
얘도 산성이라고 봐야 하나요?
산성인데 조금 약한 산성, 약산성이라고도 말을 해요.
아,
산성. 그 다음에 또 이제는 없네요.
붉은색? 아, 파란색 계열.
이제는 붉은색 톤은 다, 이젠 파란색 계열을 찾아볼까요?
네. 일단 유리세정제가 제일 눈에 띄었고요.
유리세정제 띄고요. 또 여기도 푸른색, 초록색으로 변하거나 파란색으로 변하거나 비눗물 다 이것도 푸른색 계열로 바뀌었고요.
비눗물, 소다수,
베이킹소다수도 푸른색,
식소용 식소다용,
식소다 또 요거는 그러면 요 친구들은 염기성 용액이라고 하는 거고요.
염기성,
색깔의 변화가 없었던 주방세제나 물은 중성이에요.
주방세제.